부여의 웃골농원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요, 연동하우스 개폐기, 겨울에는 눈이 오고, 바람 불고 이렇게 하다 보면, 개폐기가 큰 문제가 될 때가 많아요. 근데 이게 시공을 해놓고 날마다 AS 부를 수는 없잖아요. 왜냐하면 이 밖에 같은 경우는, 눈이 많이 쌓이고 그러면, 평상시에는 밑으로 내려가도 되는데 너무 밑으로 와 있으면 또 위험 안 좋더라고요. 그래서 개폐기를 조정을 직접 한 번씩 해줘야 좋을 것 같고요. 또 급한 상황에는 막 얼음이 얼굴에서 올라가는 것도 더 이상 올라가면 안 될 때가 있어요. 여기는 한 이만큼 수정을 해야 할 때가 있는데, 야, 이거 전동 개폐기 이거 조정하는 게요, 알면 정말 쉬운데, 예, 알면 정말 쉬운데 모르면 정말 힘들어요. 자, 조정을 해보면 이 빨간 침이, 빨간 침이 있잖아요. 자, 조정을 해보면 이 빨간 침이 있잖아요. 여기 빨간 침, 예, 그게 움직여요. 만약에 닫는 것을 조정한다 그러면 이 빨간 침을, 예, 지금 움직이니까 빨간 침 조정하면 되는 거예요. 덜 다치게 하려면. 지금 다 지금 열렸는데요. 지금 이제 다 열렸으니까 지금 이게 지금, 침이 2로 와 있잖아요. 2로 와 있는데 이것을 닫힐 때 덜 닫히게 한다 그러면 2에서 1쪽으로 조금만 해주면, 덜 닫히는 거죠. 저 밑에가 너무 닫히면 또 저 비닐하고 너무 뭐랄까요, 둘이 싸움을 해요. 그래서 여기 90% 좀 덜 닫히게 좀 하는 중인데요. 그래서 지금 이것이 2로 와 있어요. 그래서 조금만 줄여주면, 1쪽으로 조금만 줄여주면 이게 좀 덜 닫히는 거죠. 그렇지. 닫히고. 잠깐만.
자, 비닐도 저 밑에 거꾸로 올라가서 비닐을 한번 수정을 한번 하려고 그래요. 그러면 수정할 때는 잎 끝까지 올려놓고 나서 거기서 수정하는 거예요. 왜냐면 거리는 감기는 거리는 여기 중간부터 저까지 길이니까, 이제 길이를 줄이는 거니까 처음에 0으로 해놓고 0에서 저 간격을 조정하는 거죠. 만약에 저기 3m라고 하면 0부터 시작해서 3까지인데 2.5 정도로 맞춰주면 되는 거니까요. 그럼 0으로 둬야 되니까 최대한대로 여기 저기 감기는 것, 닫히는 것은 요 중간에서 여기 중간부터 시작점이니까 0으로 좀 올리는 중이에요. 이게 그 2중, 3중이 상당히 이런 게 많아요. 그래서 이것을 하지 않으면, 이것을 이렇게 조정하지 않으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. 만약 한겨울에 이게 고장나서 저건다고 하면 엄청 큰 일이죠. 그래서 직접 손을 볼 줄 알아야, 직접 손을 볼 줄 알아야 낭패를 안 당하고 고생을 안 하거든요. 구지포 같은 경우는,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아게 너무 말려서 좀 했는데 이만큼만 떠도. 예.
다시?
자, 아니 됐어. 응, 자, 됐어. 잠깐만. 아까 조정했으니까. 자, 여기서 보면 빨간 게 닫히는 거니까. 그렇지. 이건 0으로 돼, 지금 0으로 돼 있는 것은, 열리는 것은 이만큼 좀 돼 있는 거예요. 0으로 됐을 때는 맞출 수가 없어요. 이게, 0으로 와 있으니까 여기 더 이상 열리게는 지금 못 하는 거고요. 닫히는 것을 좀 줄이려고 하니까 닫히는 것은 지금 3.7 정도 와 있으니까 3.5 정도로 수정을 해 볼게요. 3.5 정도로 이것을 돌리면 돼, 이렇게.
한번 닫아보세요, 이제. 네, 닫아요. 그러니까 이게 빨간 게 닫히는 거, 파란 게 열리는 거. 그런데 완전히 반대로 열어놓고 닫히는 걸 수정해야 되고, 닫아놓고 열리는 걸 수정해야 되고, 반대죠. 비닐도 너무 많이 <clears throat> 감기니까 반대로 또 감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수정을 해야 돼서, 자, 이렇게 조정을 했으니까 조금 덜 감기게. 스톱, 스톱. 써봐. 일단 여기서 또 수정 한번 해야지. 이렇게 다, 저기, 한 것을, 지금, 예, 후레쉬가 안 보이니까, 낮에도 안 보이네.
지금 3 다 들어갔으니까 3.5 정도로 놓으면 되려나 이게? 3.5. 이게 열리는 거니까 반대로 더 길게 덜 됐으니까 한 닫아보세요. 아니, 열어보세요. 자, 지금은 저 위에 비닐로가 감길 때, 좀 더 감겨야 돼, 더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서 좀 지금 또 그 파란 거를 좀 길이를 좀 키웠습니다. 자, 지금 닫히는 것을 이제 수정할 건데요. 지금 빨간 것이 3, 4 정도 와 있으니까 좀 덜 닫히게 되니까 이것을 좀 줄여주면.